존경하는 이한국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오십오만 노원구민과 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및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유한국당 소속 하계일동, 중계본동, 일동, 사동 여운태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노원 에너지제로 주택사업 주민 체감온도 제로라는 주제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노원 에너지 제, 제로주택은 노원구 한글, 한글비석로 구십칠에 위치해 있으며 지하 이 층, 지상 칠 층, 팔 개동 백이십일 호 및 부대시설이 있고 아파트형 세 동, 연립주택형 한 동, 합병주택 이 동, 단독주택형 이 동, 전용면적 삼십구 제곱미터 삼십육 호, 사십구 제곱미터 오십일 호, 오십구 제곱미터 삼십사 호, 공사 완료는 이천십칠 년 시월, 총 사업비 사백구십억 여원이 투입되었으며 입주자 모집 경쟁률이 삼 점 팔육 대 일 기록할 정도로 주민들로부터 호응이 좋은 친환경 아파트였습니다. 현재는 노원환경재단에서 이천십팔 년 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삼 년간 위탁관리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런데 공사가 완료된 지 칠 개월도 지나지 않아 도장 마루 하자 등 천팔백오십구 건의 민원이 접수되었으며 일 년도 되지 않아 창호 설치 및 소방시설공사, 지하기계실 내부 배관 개선, 도어폰 전면 교체 및 도어락 유지보수 등 시설 개보수 공사로 십칠억 팔천삼백십사만 구천 원 추경 소요 예산이 통과되었습니다. 특히 비가 왔을 때 물이 새는 동영상은 끔찍할 정도였습니다. 이러한 주민의 불편함과 부실공사에도 불구하고 매체를 통해 노원 제로에너지 주택은 첨단 기술이 융합한 스마트 건축, 독일 패시브 인증, 국내 최초 인증 등으로 국제적 위상을 높였다고 호도하고 있습니다. 강한 긍정은 강한 부정이라 할까요? 사백구십억 여원의 국민 세금이 적재적소에 쓰였다면 주민이 불편해하고 민원이 수도 없이 발생하는 부실공사였겠습니까? 입주 가정의 특혜 의혹은 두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노원 에너지제로 주택 사업은 부실공사, 세금 낭비, 특혜 의혹, 복잡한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눈을 현혹하는 전시성, 선시성, 축제성 행정을 멈추고 국민의 삶에 희망을 주는 구정이 실행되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